안 먹어봐.
우와.
엄마가 튀김 진짜 잘했어.
왜요?
봐봐, 와.
그게 뭐냐고.
와. 어. 와, 소리 봐. 와, 대박. 김 봐, 김. 와. 오케이.
따라 들어갔어?
응. 응. 그래서 10개 줬어, 엄마가.
아니야, 8개, 나 9개 준 거 같은데?
그 아래 뭐야? 1,000원 먹는다면 요만큼 먹어야 된다.
근데 5천까지 먹으면 안 돼.
와, 쌀로 튀긴 건가 봐. 와, 대박. 뒤에 봐. 와.
왜 먹으면 안 돼, 쪼까지는?
그게 정해진 양이지. 너무 많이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.
응.
무슨 말인지 알죠?
이렇게 된다고? 이렇게 된다고 많이 먹으면?